음, 안녕하십니까. 다시 어, 파크골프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제 에, 제가 그 파크골프를 치는 자세 중에 자세에서 엉덩이를 뒤로 빼서 어, 하는 빼는 자세, 예, 그것이 어떤 의미와 어떻게 하는지에 관한 설명을 자세히 해서 동영상에 올렸더니 이제 몇 분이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그 질문 중에 이제 하나 얘기가, 어, 지금 엉덩이를 뒤로 빼야 된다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빼야 되느냐, 그 말씀을 물어봤어요. 근데 사실 내가 어제 그 얘기를 아주 자세히 설명을 했습니다. 아주 자세히 설명을 했는데, 에, 아마 잘 이해, 그 동영상으로는 이해가 잘 안 됐는지 다시 그걸 또 물어보네요. 어, 그래서 뭐, 어, 제가 다시 또 설명을 어, 개인적으로도 해줬지만 다시 동영상에서 혹시 내가 하는 그 설명이 아직 미진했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거기에 대한 얘기를 다시 한번 반복을 해서 스윙을 하고, 어, 또 시간이 남으면 다른 진도를 음, 음, 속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어, 이 그립이 이 아주 골프에서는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이 그립은 딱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미 이 소문자 Y자로 확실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발을 어느 정도 벌려야 하느냐 문제는 일반적으로 자, 내 어깨를 중심으로 해서 좀 좁든지 넓든지 이런 상태를 어깨를 중심으로 하는 거예요. 가장 짧은 데를 할 때 그냥 이렇게 넓게 할 필요는 없죠. 그러나 멀리 한 백십 미터 이렇게 보내려고 하면은 조금, 에, 이 소위 스탠스를 약간 넓히는 게, 에, 멀리 치는 데도 안정감이 있습니다. 통상 한 이 정도로, 이 정도가 아마 좋다고 보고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 어떻게 하는 것이 <clears throat> 엉덩이를 뒤로 뺀, 어, 아주, 어, 이상적인 어드레스 자세인가에 관한 설명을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채를 이렇게, 에, 있습니다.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때 무릎을 살짝만 굽혀요. 살짝만. 뭐 많이 이렇게 굽으라는 얘기 아닙니다. 살짝만, 무릎을 살짝만 굽힙니다. 이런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쭉 미는 거예요. 이렇게 엉덩이를 뒤로 딱 엉덩이를 그러니까, 어, 하늘로 이렇게 뒤로 솟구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딱 밑으로 자세가 내려앉죠? 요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때 갈 때 언제까지 뒤로 하느냐? 내 여기에 긴장감이 딱 듭니다. 이렇게 여기가 딱, 근데 저 옷이 바지가 이렇게 접히죠? 이렇게 딱 이런 긴장감이 들 때까지 엉덩이를 딱 빼서 이렇게 낮추라니. 그럼 이렇게 됐을 때에 내 팔은 그대로 수직으로 쭉 하늘에서 위에서 쭉 떨어집니다. 아주 편안하게 이렇게 흘렁흘렁 떨어지는 것이죠. 자, 이렇게 흘렁흘렁 떨어집니다. 요 상태까지 뒤로 엉, 엉덩이를 빼라는 얘기죠. 어, 이해가 되셨을까요? 자, 그러면 제가 옆에서 다시 보이겠습니다. 옆에, 옆에 자세를 한번 보일게요. 자, 자, 이렇게 했을 때 무릎을 살짝 굽힌 다음에 엉덩이를 뒤로 쭉 뺍니다. 요 상태라는 얘기죠. 이때 어디가 보이죠? 내 허리와 엉덩이의 각도가 보일 겁니다. 이 각도. 근데 엉, 어, 그런데 이 허리가, 어, 구부러지거나, 요, 요, 요렇게 구부러지거나 이렇지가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곧추 세워야 돼요. 허리가 딱 이렇게 딱, 어, 이렇게 그 아주 수-, 아주 이렇게 편안하게 직선으로 딱 이렇게 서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낮추는 거예요. 이때 보세요. 요 팔이 수직이잖아요. 이렇게 이게 그대로 떨어져 있는 이런 상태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이해가 되셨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내 몸을 이렇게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어야 돼요. 이 상태에서 모든 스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티샷, 어프로치샷, 심지어는 퍼팅도 그 자세에서 해야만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자, 보실게요. 자, 엉덩이를 뒤로 빼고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퍼팅을 이렇게 해야만이 퍼팅의 에, 에, 저, 성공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이렇게. 이 상태에서는 이미 몸이 딱 갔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주 반드시 보낼 수 있는 그, 어, 모든 자세를 갖춰져 있는 상태가 되는 것이에요. 어, 다음에 이제 퍼팅에 관한 강의를, 어, 상당히 심도 있게 할 예정인데요. 그 퍼팅을 할 때도 지금 하는 그 자세를 그대로 활용하는 게 가장 바람직합니다. 파크 골프에 관한 한. 그건 내가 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야만이 파, 퍼팅의 성공률이 제일 높다. 자, 어, 제가 다시 이렇게 반복해서 설명을 하는 이유는 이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몰라요, 사람들이. 어떻게 여기를 요렇게, 심지어는 어떤 사람은 요렇게 하고 있으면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칩니다. 요렇게, 요렇게 앉아서, 주저앉아서요. 이렇게 앉아서 치고, 어, 뭐, 아주 이, 이 자세가 각양각색입니다. 아니면 이 사람, 어떤 사람은 요렇게 그냥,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칩니다.
뭐 너무나 다양한 형태로, 어, 스탠스, 그 어드레스 자세를 지금 취하고 있는 게 우리 골프, 어, 파크 골프의 실정입니다. 물론 나이가 드시고 또 특히 여성분들은 뭐 거의 이런 운동이나 이런 특히 골프에 접한 경험이 전혀 없는 분들이 나와서 일단 공을 맞춰서 이렇게 보내기만 하면 나름대로 다 플레이가 되기 때문에 공을 그냥 굴려가는 거니까요. 이렇게 하기 때문에 에, 누구나 손쉽게 접하는 것은 이해가 됩니다. 그렇지만 이 공을 서로 반듯하게 잘 보내야만이 이, 이 같이 플레이하는 동반자에게도 어, 좋고, 그리고 또 동반자 외에 파크 골프장은 비좁습니다. 그래서 내 볼이 상대방의 에, 홀로, 어, 넘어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그래서 이 파크 골프의 자세를 제대로 배우지 않은 상태에서 에, 플레이를 하다 보면 다른 곳으로 넘어가서 부상을 당하게 하는 경우가 수없이 많이 생깁니다. 그런 측면에서 제대로 된 자세를 처음부터 좀 잡았으면 좋겠다는 측면에서 내가 이걸 너무너무 강조를 합니다. 자, 다시요. 자, 그런데 또 한 얘기. 그런데 왜 그걸 그렇게 강조합니까? 그 얘기를 또 얘기를 합니다. 뭐 이렇게 해서도 그냥 공만 이렇게 탁 이렇게 몸을 부드럽게 한 상태로 이렇게 툭툭 치기만 하면 될 일이지, 왜 굳이 엉덩이를 쭉 빼서 이런 자세를 취하도록 합니까? 그 얘기를 또 하셔요. 자, 왜 이렇게 꼭 그 자세를 취하라고, 어, 말씀을 하십니까? 이런 말씀을 하신 분이 또 계세요. 자, 그래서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하는 자세를 취해야만이 백스윙과 그 다음에 다운스윙, 임팩트, 그리고 팔로우 스윙을 하는데 가장 이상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이미 골프가 뭐, 어, 백오십 년 역사입니까? 그런 긴 역사 속에 에, 골프를 했던, 어, 수없이 많은, 또 골프의 이, 이 이론적인 기반을 세운 수없이 많은 분들, 골프의 어떤 운동 역학, 뭐 신체 역학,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아, 연구했던 분들이 최종적으로 얘기한 것이 바로 그겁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가장 이상적인 스윙과 이상적인 말하자면 임팩트를 할 수 있다고, 어, 믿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거는 통계적으로 그렇게 하면 어, 어, 좋은 샷을 낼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어, 제 이론이 아니고 아주 골프를 오래 했던, 어, 또는 골프의 전문가, 어, 선생님들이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골프는 그렇지 하지만 왜 파크 골프에서까지 그 골프 이론을 꼭 따라야 됩니까? 이 말씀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어, 대단히 좋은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만, 저는 골프를 오래 했고 다시 또 파크 골프를 지금 상당히 해서 이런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골프와 파크 골프가 거의 비슷해요. 거의 대부분의 스윙이 같습니다. 비슷합니다. 어, 단지 파크 골프는 골프를 아주 축소하고 그거를 콤팩트하게 디자인했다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어, 모든 스윙과, 어, 이런 기본 동작은 골프를 원용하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제 경험상 그렇습니다. 자, 골프를 제대로 하면서, 어, 이 샷을 하는 사람과 그냥 파크 골프에 처음부터 배워서 자기 어떤 방법대로 하는 분하고의 차이가 물론 있을 수 있어요. 물론 파크 골프 하신 분이 더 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파크 골프장의 거리가 옛날하고 달라요. 심지어, 어, 어, 뭐 대부분 백이십, 롱홀이 백이십 미터, 그 다음에 심지어는 뭐 백오십 미터, 뭐 백팔십 미터 이렇게 굉장히 이 홀이 길어지는 추세입니다. 이런 상황 하에서 자신 있게 볼을 날리려면은 그러한 골프에서 원용한 자세를 취하지 않고서는 그런 롱샷을 날리기가 어렵습니다. 그건 뭐 단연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어렵지가 않습니다. 너무 쉬워요. 이렇게 치-, 이렇게 딱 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엉거주춤 하지 말고 엉-, 엉덩이를 뒤로 빼서 딱 이렇게 앉으면 이미 멋진 샷을 할 수 있는 자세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왜 그걸 주저할 이유가 하등이 없습니다. 다른 이렇게 엉거주춤 해가지고 이렇게 치는 것하고 이렇게 딱 잡아서 계-, 계단을 붙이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그 자세로서의, 에, 샷은 천지차입니다. 거리가 삼십 미터, 사십 미터, 심지어 오십 미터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 제가 그, 어, 자세를 여러분들에게 또 계속 계속 이렇게 강조를 해서 이런 자세를 꼭 취하십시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다시 얘기합니다.
요렇게. 그래서 무릎을 살짝 굽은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쭉 빼고, 이때 요 여기에 긴장감이 딱 올 때까지 딱 뺀 상태에서 내 팔은 수직으로 편안하게 이렇게 내려오게끔 만드는 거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던지는 겁니다. 샷이 너무 편할 수 없어요. 그렇게 하신다면. 그래서 제 말씀을 믿으시고 한번 그렇게 실행에 옮겨 보세요. 그렇게 해서 한번 샷을 날려보세요. 아, 너무 멋진 클린샷이 늘 나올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